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많이 때려줘야죠. 네. 자, DCT 계속해서 움직여. 아, 이제 미라도 이 엎어지는 게 정말 싫죠. 자, 피가 점점 빠지고 있고요. 자, 일단 GPL도 자기장 맞으면서, 어우, 자기장 피자는 거 보세요. 엄청 아픕니다. 자, 저스티스 일단 근데 하나 앵글 다운 시켰고요. 피가 별로 없어요. 자, 1피, 1피, 1, 진짜 피 1입니다. 자, 사나요? 아깝습니다. 간만에 차로 잡아내면서, 자, 이거 발소리 들었습니다. 사람 맞을 것, 아, 일단 담장이 있어서 못 때렸고요. 뒤에 있는 거 모르는 것 같은데요. 자, 이거 조심해야 돼요. 이거 앞에 보고 있는데 뒤에 있어요, 한 명. 지금 어그로 끌고 있긴 한데, 자, 왔죠. 6페이지 말이죠. 자, 망치팀 아직 남았습니다. 한 명 남았어요. 모릅니다. 잡을 수 있습니다. 자, 킹존 구사의 7등. 자, 이거 뭐죠? 아, 뭐죠? 이거 수류탄 꺼내다 맞은 것 같은데요. 자, 봤죠? 자, 아, 잡으면 기절. 야, 이거를 잡나요? 일단은 기절되긴 했지만 4팀 남았습니다. 그 쿠반이, 아, 다시 한번 기절했지만 살릴 수 있지 않을까요? 자기장 속도랑 기능 속도랑 똑같아요. 네. <laughs> 일단 앞으로 좀 먼저 이동해 봅니다. 일단 버린 것 같기도 하네요. 예, 가, 가, 먼저 가. 제발 가. 막 이렇게 보낸 것 같아요. 한 명을 무조건. 자, 나오죠. 슛. 아, 많이 맞았어요. 반피. 한 번 더. 아, 자, 마무리 지으면서. 자, 여기는 킹존이랑 저스티스가, 아, 자, 하지만 킹존이 너무 견제가 많아요. 지금 양각인데 심지어 앞으로 한번 가야 돼요. 능선까지 내려가야겠죠. 피 채우고 정비한 다음에 가야 돼요. 자, 슛. 아, 실피여서 바로 기절. 자, 수류탄. 아, 아깝게 피하고. 자, 수류탄 터지자마자 뛰어오죠. 자, 슛. 아, 엎드리면서까지 쏴봤지만, 자, 일단은 크레이지 들어오고 있고, 카르페디움도 GPL이랑 여기 한 명 아, 자, 어떻게 또 이거 알아냈죠. 자, 이거 맞는 거 알고 뛰어가죠. 가자. 봤어요, 머리. 자, 이거 기절한 사람이고요. 아, 하지만 크레이지가 마무리되면서, 자, 자기장 타준 선수 많아요. 3명 남았습니다. 자, 이거 먼저 누가, 아, 하지만 2등은 일단은 카르페디 확보되면서, 자, 이거 쏠 것 같은데요. 위험한데요. 아, 자, 안 돼요. 오토바이 바퀴 터졌고요. 바퀴. 아, 하지만 무난하게 겨우 살아. 아, 여기도 있어요. 아, 가로지르나요? 산으로 가겠다고 마음 먹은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이거 차 위험한데요. 자, 내리면 안 되죠. 빨리 타야죠. 그렇죠? 타야죠. 차 터질까봐 내린 건데, 아, 이거 킹큐트랑 다 돌아가고 있는데, 자, 이거 많이 이미 잘 잡아, 아, 공중에서 맞아줬고, 자, 마찬가지로 픽스까지 마무리 됩니다.
자, 차량 타는데, 아, 아저씨, 아, 내렸는데, 자, 내려서 잡아주면서 킹큐트가 10등입니다. 야, 잡은 줄 알았는데 내린 거였어요. 센스 플레이 좋습니다. 자, 화염병 불탑니다. 빨리 내려가야 돼요. 내려가면 돼. 슛을 쏘는 DCF가 있거든요. 자, 불 맞았고요. 수상을 빨리 먹어야죠. 아, 이거 죽을 것 같은데요. 아, 죽으면서. 자, 근데 이걸 또 DCF를 또 역으로 잡는 크레이지. 자, 일단은 못 붙는데, 자, 머리 살짝 보이는 싸워봅니다. 와, 자, 지금 머리 엄청 살짝 보였는데 지금 연사로 잡았죠. 꼬북, 야, 예리합니다, 샷. 보여주나요? 자, 빈씨. 아, 살짝 보일랑 말랑합니다, AKM. 자, 머리 살짝 보여. 자! 아! 자, 한 명 아, 자, 빈씨. 보여주나요? 빈씨 벌써 2명 잡았어요. 한 명 한 개를 못 찍었지만, 한 명 더 잡아내는 빈씨. 자, 아, 자, 2명 기절. 자, 한 대 맞았고요. 자, DCT. 자, 섰어요. 아, 오히려 역으로 당한 모습. 자, 하지만은, 아, 이거 오히려 같은 팀이네요. DCT가 붙어줬고요. 자, 붙으면 되고 잡아야 되죠? 자, 이거 심지어, 자, 왼쪽. 아, 이거 펀치지. 아, 펀치. 이거, 아, 주먹으로 쳤습니다. 이거를. 자, 굳이 왜 안 쐈죠? 하지만 여기서, 자, 떡상까지 나옵니다. 폭풍. 난리 났어요. 자, 여기서 e스포츠 제로가 마무리되면서, 자, 쏩니다. 고스트. 자, 아, 자, M4 준 보람 있는데요. 자, 2명 잡아내는 고스트입니다. 공방 자기장이 아니기 때문에 버티면서 달리 건너기가 좀 힘들거든요. 특히 또 거기다가 만약에 자기장이 크게 잡히면은 여기서 지키는 선수 한 명만 있으면 자, 힘들어지죠. 하지만 일단 킬수는 뽑아내고요. 혹시. 아, 이거 카르페디엠한테 맞을 것 같은데요. 자, 슛 쏩니다. 자, 이거, 아, 이제 잡았어요. 자, 보이죠? 이거 잡습니다. 아, 자, 하나 기절. 자, 또 보이죠? 자, 슛. 두 대 맞았고요. LVP 아래쪽에 저 봉우리 같이 있죠. 아, 자, 따왔고요. 롤렉스가 먼저. 자, CF가 제일 먼저 탈락하나요? 자, 실피, 이거 자기장 아프거든요. 계속 기어야 돼요. 자, 잡아내고요. 심지어 저거를. 로보 살짝 보면 잡아냅니다.